Just two kids, stupid and fearless, like a bullet shooting love sick. There's only one way down this road. It was like a time bomb set into motion. We knew that we were destined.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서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항상 좋은 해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드리고요. 사실 이런 또 경기를 중계할 수 있다는 자체도 아주 고맙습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자, 막았습니다만 위기입니다. 아, 패스 끊깁니다. 패스가 좋지 못했습니다. 그대로 막아냅니다. 또띠, 디에고 코스타, 즐라탄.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토레스, 또띠, 호날두, 스터리지, 이브라히모비치. 네, 개인기 좋은데요. 자, 슈팅 지역입니다. 주심의 어드밴티지. 드로잉 공격. 자, 공 따내려고 했습니다만 확실히 공 잡지는 못합니다. 다시 한번 드로잉으로 연결됩니다. 자, 이런 플레이죠. 바로 멋지게 크로스를 방어해냅니다. 다니엘 스터리지, 카카, 토레스. 네, 피지컬로 밀어붙이는데 수비가 이겼습니다. 또띠, 이브라히모비치, 디에고 코스타. 자, 뚫렸습니다. 이제는 침착 골! 자, 호날두의 시대입니다. 이보다 더 뛰어나기 상당히 어려운데요. 엄청난 재능입니다.
이러한 모습이라고 한다면 브라질의 축구 황제 호나우두를 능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1대0이 됩니다. 디에고 코스타. 아, 멋진 패스. 최고의 선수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쉬워 보입니다. 아, 위협적인 크로스. 자, 크로스는 괜찮아 보였는데 수비수가 읽었습니다. 네, 키퍼가 막아냅니다. 네, 공 걷어냅니다. 멋진 수비. 긴장된 순간에 침착하게 처리합니다. 자, 막았습니다만 위기입니다.
Could Jack Rasu please contact the nearest steward?
카카, 호나우지뉴, 이브라히모비치. 좋은 시도. 네, 이번엔 키퍼가 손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패스 플레이를 잘하는 팀이죠. 세스 파브레가스. 패스의 강약 조절이 기막힙니다. 자, 여전히 인플레이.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자, 수비 차단 시도합니다만 공격수 움직임이 좋습니다. 알바, 좋은 태클. 하지만 공이 다시 흘러갑니다. 카카, 반바이텐, 파브레가스, 페르난도 토레스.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즐라탄, 데니얼 스터리지. 아, 패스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1 minute of added time.
자, 볼 투입됩니다. 오늘 경기 골 하나를 추가합니다. 멀티골. 자, 자신감이 뚝뚝 묻어나는 슈팅입니다.
지금은 팀 전체가 공간을 넓게 활용을 했는데 정확한 크로스가 골로 마무리되네요.
2대 0입니다. 자, 감독이 교체 투입될 선수에게 몸풀기를 지시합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2대 0입니다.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브라히모비치. 자, 슈팅 시도. 네, 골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카카의 가로채기.
Ladies and gentlemen, please remember you are allowed to take your alcoholic drinks back to your seat, but enjoy the game.
네, 이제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자, 이제 후반 시작 직전입니다. 이브라히모비치. 아, 정확히 읽었습니다. 위기 모면. 이브라히모비치. 카카. 자, 재빨리 돌파. 슈팅 기회. 자, 키퍼가 잡을 수 있습니다. 코너킥이죠. 헤딩. 첫 번째 슈팅. 골키퍼 선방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코너킥 내줍니다. 바이에른 레버쿠젠의 코너킥입니다. 골문으로 헤딩! 다시 한번 찬스를 놓치고 맙니다.
이게 지금 몇 번째인지 이제는 뭐 세기도 좀 쉽지가 않은데 이런 결정력 갖고는 경기 끌어가기 어렵죠.
에시앙, 에릭 아비달, 디디에 드록바, 즐라탄, 스타리치, 이브라히모비치. 아, 좋은 모습입니다. 자, 골문으로 향하는 슈팅. 하지만 그걸 가로채는 수비입니다. 멋진 태클. 자, 공은 따르지 못하는군요. 자, 막았습니다만 위기입니다. 자, 공을 공격 진영으로 보낼 수 있을지.
마이콘, 리오 퍼디난드, 아비달, 이브라히모비치, 토레스. 패스 시도했지만 수비수의 발빠른 대응에 끊깁니다. 토레스, 카카. 자, 악착같이 달라붙는데 공 끝까지 지켜냅니다. 디에고 코스타. 팀의 키 플레이어가 부상당합니다. 위협적인 공격수인데 상당히 고통스러워하는군요.
야, 지금 좀 심각해 보이는데 이 걱정이 클 것 같아요. 이 최고의 공격수인데 이 빠지면 곤란하죠.
토레스, 이브라히모비치. 정확한 태클. 자, 가로채기 공 가져옵니다. 다니엘 스터리지. 방향을 예측하고 잘 차단합니다. 카카, 디디에 드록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데니얼 스터리지, 즐라탄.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키가 크지만 발재간도 좋은데요. 페르난도 토레스, 카카. 자, 너무 멀어서 공의 방향과 궤적이 다 보였습니다. 세스 파브레가스, 카카. 카카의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디에고 코스타, 드록바, 이브라히모비치. 깔끔한 태클로 상대팀 볼을 뺏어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토티,
There wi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디에고 코스타, 이브라히모비치. 자, 빠집니다. 한 골 더 추가합니다. 경기 막판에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하면서 간격을 더 벌립니다.
야, 오늘 경기 내내 뭐 상대를 압도하는데 엄청난 경기 내용이네요.
양 팀의 우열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퍼디난드.
Hope you've enjoyed your trip to our stadium.
종료 휘슬과 함께 경기 끝납니다.
Thanks for coming. Have a